먼저 실제 고객님과의 카톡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두산알프하임 이십사 평형 전세 가장 괜찮은 시세 문의 주셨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 중 가장 괜찮은 전세 시세는 삼 점 삼억입니다. 그럼 두산알프하임 현재 평형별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및 실거주민 후기까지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월 삼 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사 평형은 삼 점 삼억, 이십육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이십구 평형은 삼 점 육억에서 사 점 칠억, 삼십이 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고 삼십사 평형은 삼 점 팔억에서 사 점 삼억, 사십사 평형은 테라스하우스와 복층 펜트하우스입니다. 시세는 오 점 삼억에서 칠 점 오억이고 사십육 평형은 오 점 오억이고 복층 그라운드 스윗입니다. 마지막으로 오십사 평형은 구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경춘선 평내호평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지티엑스비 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버스 정류장에는 잠실로 가는 엠버스를 비롯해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입니다. 또한 아파트 자체 셔틀버스도 운행 중으로 입주민분들이 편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자차 이용 시 수석 호평도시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으로 서울 출퇴근하기도 좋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상가의 마트를 비롯해 편의점, 카페, 학원, 음식점 등 편의시설이 모두 입점되어 있는 슬세권 단지이며 단지 앞 상권도 잘 갖춰져 있고 이마트는 자차 오 분 거리에 가깝게 위치합니다. 또한 백봉산을 집 앞 정원처럼 이용할 수 있는 숲세권 단지로 백봉산 정상과 전망대로 향하는 등산로와 산책길이 연결되는 별도의 출입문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보겠습니다. 단지 내 하랑초, 하랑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유치원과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있는 으뜸환경입니다. 다음은 실거주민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후기부터 바로 보겠습니다. 처음 입주 때부터 살았는데 커뮤니티 너무 만족스럽고 아이가 있다면 학교도 가깝고 거주하기에 너무 좋다고 하네요. 두 번째 후기 바로 보겠습니다. 호평동에서 이 정도 시설 있는 아파트 없고요. 수영장도 쾌적하고 배드민턴장도 있고 골프장도 등등 너무 좋다고 하네요. 세대수도 많아서 관리금 생각보다 덜 나오고 단지도 평화롭고 치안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백봉산을 끼고 있어서 몇몇 동은 고층뷰 진짜 환상적이고 공기도 좋고 아침에 새소리도 들리고 거주하기에 정말 힐링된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